안녕하십니까. 최근민 선교사입니다. 선교사가 쓰는 선교학 개론, 선교지의 풍성한 경험들을 선교 이론에 담아보는, 선교 이론으로 정리해보는, 선교학 교수가 교수의 강의가 아니라 어, 필드 선교사의 선교학 개론, 오늘은 제팔 강 기독교와 타 종교 첫 번째 시간입니다. 선교사는 선교지에 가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면은 모든 선교지에는 그들의 기존 종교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기독교의 복음을 갖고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그들이 갖고 있는 종교와 저희들이 전하는 기독교의 복음이 충돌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타종교에 대해서 또 기독교가 무엇이 다른지, 또 종교는 무엇인지, 또 타종교를 이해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독교와 타종교 첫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전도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선교사는 가서 언어를 배우고 문화에 적응하면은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전도는 선포일까요? 예. 그런데 구약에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때로는 하나님 친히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스라엘에게 그랬고요. 그런데 이제 세례, 신약에 와서는 세례 요한은 회개를 선포했고요. 천국이 이제 다가오기 때문에 회개하라고 그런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는 어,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 선포했다는 단어들이 거의 나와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전도를 선포했다고 말하지 않고 어, 설교하다, 가르치다, 설명하다, 그 다음에 증언하다, 때로는 말하다, 어, 전도하다, 이런 내용으로 어, 전도의 내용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복음을 변호하고 확증했다고 말합니다. 변호하고 변증한 것입니다. 증명해서 그들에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일 절에서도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성령님께서 빌립을 보냅니다. 빌립이 이디오피아 내시에 가서 그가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을 읽고 있었지만은 깨닫지 못할 때 빌립은 이디오피아 내시에게 네가 읽는 것을 깨닫느냐, 깨닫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이디오피아 내시가 빌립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찌 제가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예, 전도는 이와 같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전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깨닫게 해주는 일입니다. 그리고 지도해주는 일입니다. 구약시대처럼 선포하고 소리 지르고요, 세례 요한처럼 어, 소리 지르고 그런 개념의 전도가 아닙니다. 때로는 왜 그들이, 그들은 그들의, 그들이 갖고 있는, 그들이 믿고 있는 종교를 통해서 기독교를 공격하고 때로는 이단 종교로부터 공격당할 때 우리는 왜 기독교가 진리고 사실인지 변호, 변호하고 때로는 증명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논쟁해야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변증은요, 중요한 것은 논쟁을 통해서 지성적 승리를 이루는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논쟁을 통해서 변론을 통해서 이기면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변론을 통해서 이기는 자가 아니고요, 그들의, 그들이 복음을 듣고 믿는데 이런 지성적 걸림돌들을 제거할 수 있도록 우리는 이해시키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선교를 할 때 선교사는 꼭 이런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타종교를 무시하거나 타종교를 부정하거나 이런 것은 그 나라의 법적으로도 불법에 해당됩니다. 대부분 선교지에서는 그러다가는 체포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종교를 이해하고 그들의 종교를 때로는 존중해주고, 그러나 그 종교 속에 있는 한계, 그 종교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그 종교로는 죄사함을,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이 영혼 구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 종교로는 참되고 사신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그 한계를 그들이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바로 선교사의 역할인 것이고요, 선교사의 자세여야 됩니다.
전도는 먼저 그들의 세계관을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는 기독교 환경에서 자라서 선교사들은 대부분 어, 오랫동안 이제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한 사람들입니다. 기독교적인 가치관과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선교지는 불교에, 어느 선교지는 힌두에, 어느 선교지는 무슬림에, 그들에게는 종교가 종교가 아니라 삶으로 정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세계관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그들이 왜 그런 종교를 믿고 있는지, 또 그들의 종교도 도대체 어, 무엇을 믿고 있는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기독교가 갖고 있는 이 진리, 기독교가 갖고 있는 유일성을 그들에게 제시해 주어서 그들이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선교사의 역할이 아닐까요? 예, 어떻게 우리는 음, 세계관을 바라보아야 할까요? 이 세계에는 크게 두 가지 세계관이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기독교적 세계관이 있고요. 나 중심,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일반인들이 갖고 있는 이런 일반적인 세계관이 있습니다. 이 세계관이 너무나 꽉 막혀 있기 때문에 이 우리는 둘 사이에 정말 대화가 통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이들과 믿지 않는 이들에는 너무나 큰 장벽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계관과 종교관은 어떻게 형성될까요? 이것은 하루아침에 어떤 습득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전통과 그들의 문화를 통해서 또는 교육 환경을 통해서 그들이 경험하게 되고 그런 지식을 습득하게 되고 그들이 또 이런 시대적 배경을 통해서 적응함으로써 이런 세월이 흐르면서 하나하나 쌓여져 가는 이런 세계관들, 곧 가치, 정서, 신념, 이것들이 그들의 세계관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세계관대로 그들은 의사결정을 하고요. 그런 상황에서 기독교가 복음을 갖고 선교사들이 들어갈 때 그들은 자연적으로 새로운 이런 우리의 복음에 대해서 새로운 종교다, 그리고 그들의 기존 종교를 공격하는 종교다라고 생각해서 그들은 저항하는 것입니다.
세계관과 종교관에 영향을 주는 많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역사, 지리, 교육, 철학, 종교, 이런 가정환경까지도 우리는 이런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것은 가변적이라는 겁니다. 언제든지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시기적으로 시대적으로 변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어느 하나만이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복합적으로 영향을 주는 복합적이라는 것입니다. 선교지에서 왜 전도하기가 어려울까요? 이 종교가 그들의 정치와 문화가 합쳐져 있다는 거예요. 섞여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치인들이 종교를 이용하고 종교는 또 정치를 이용하고 그들의 문화 속에 종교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네팔과 제가 섬기고 있는 네팔에서는 힌두를 그들은 종교라 생각하지 않고 문화라 생각합니다. 그들의 삶이라 생각해요. 대부분 선교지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연적으로요, 그들이 갖고 있는 종교에 대해서 아, 이 우리 민족의, 우리 국가의 종교다, 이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자존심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 복음이 복음을 들을 때 이런 이들 우리 기독교의 복음을 이 기독교 서양 종교다 이렇게 어, 타부시합니다. 저희 네팔에서는 이 소고기 먹는 종교다. 왜냐하면 네팔의 소는 그들의 신이에요. 그들의 어머니의 신이에요. 근데 그걸 잡아먹으니까 얼마나 그 어, 기독교에 대한 저항감이 높겠습니까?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종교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것들이 바로 어려운 부분들입니다. 또 정치 집단들은 교묘하게 이 종교를 활용합니다. 또 사회 집단들도 이런 종교를 통해서 결속력을 강화하고요. 그래서 스스로 종교를 이용하고 종교를 보호하고 종교를 그들이 아주 똘똘 뭉쳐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지에서 전도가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사람들은 어떤 생각들을 갖고 있을까요? 어느 나라든 어느 선교지든 뭐 대부분 이런 유형들일 것입니다. 신이 어디 있느냐 하는 무신론자들, 때로는 불가지론, 이 알 수가 없다. 때로는 다신론, 네팔 같은 나라는 힌두의 다신교의 나라입니다. 어떤 분들은 범신론, 어떤 선교지는 자연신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그들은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기 싫어하는 속마음은 무엇일까요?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정확히 그 마음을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 그래서 하나님 믿기를 그들은 싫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사실은 본성입니다. 종교는 무엇일까요? 이 라틴어로 religio라고 하는데 어, 사실은 그 이 종교의 뜻은, religio의 뜻은 삼가 경의를 표한다, 존경합니다라는 이런 어, relegere의 명사형에서 온 것입니다. 종교사회학자 중에 한 명인 이런 종교사회학을 저술한 막스 베버는 종교를 정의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다. 그만큼 복잡하고 다양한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종교의 분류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애니미즘, 이런 그, 어, 뭐 어떤 물이나 불이나 이런 자연 이런 물에 정령이 있다고 어, 믿는 이런 원시 신앙입니다. 어떻게 정령 숭배를 하는 것이죠. 주로 아프리카 지역에 또 많이 이런 것들이 존재합니다. 샤머니즘은 이런 샤먼이라는 하늘과 대화하는 사람, 뭐 이런 주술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병고침을 받거나요. 이 샤머니즘이 기독교와 혼합될 수 있죠. 아프리카 같은 선교지가 대표적인 그런 선교지입니다. 애니미즘과 샤머니즘이, 샤머니즘과 크리스찬이 섞인 이런 특성, 혼합주의 특성을 보이는 곳이 대표적으로 아프리카 선교지입니다. 아프리카는 사실 기독교가 들어간 지 아주 오래된 곳입니다. 그럼에도 이런 선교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선교사들이 어떻게 전할 것인가, 무엇을 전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지금이, 지금의 아프리카의 기독교 환경을 보면은 어, 이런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는 것만이 아니라 제자화하고 또 어떻게 그들이 교회 진리를 잘 세워서 성경적인 교회가 계속 그 선교지에서 세워져 나갈 수 있을지, 그것들을 선교사는 끝까지 고민해야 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토테미즘은 무엇입니까? 이런 어, 각 부족을 어떤 동물이 지킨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곰이라든가요, 독수리라든가요. 네팔에 이 셀파라는 히말라야에 사는, 여러분들이 셀파라고 하면은 뭐 짐을 드는, 사실은 셀파의 부족 이름입니다. 짐을 드는 일을 하는 것은 포터겠죠. 네, 그 포터의 일을 하는 셀파 종족들은요, 사람이 죽으면은 그들의 사, 그, 그들은 산에, 히말라야 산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죽으면은 바위 위에 올려놓고요, 그들의 조상인 독수리가 와서 그 시체를 다 뜯어 먹도록 합니다. 일명 조장을 통, 조장이 그들의 장례 예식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조상들에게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토테미즘입니다. 종교는 크게 원시 종교와 그 다음에 세계 종교로 나눌 수 있습니다. 원시 종교는 이런 민간 신앙입니다. 반면에 세계 종교는 이 시작된 나라를 초월해서 세계적으로 전파된, 그래서 어, 세계 인구의 오 퍼센트 이상이 믿고 있는 이런 종교를, 그리고 좀 더 그들의 교리가 체계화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이런 부분들에 해당되는 종교를 세계 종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와 이슬람교, 힌두교, 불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세계 종교가 되겠죠. 어, 기독교는 약 어, 이천십구 년 자료가 보면은 이십오억, 어, 이십오억 정도, 이십오억 삼천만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비율이 어, 삼십삼 퍼센트. 그런데 두 번째로 예, 이슬람교가 어, 이 십팔억 육천만, 그래서 약 이십삼 점 세계 인구의 이십삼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만은 지난 십 년간 성장률을 바라보면 보면은 참고해 보면은 이슬람교가 무려 오십삼 점 이 퍼센트 성장률을 보이고 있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난 십 년 동안 성장하고 있는 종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선교지에 나가면은요, 고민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때로는 선교사도요, 고민이 될 때가 있어요. 왜 꼭 기독교여야 하는가? 그럼 다른 종교는?
우리는 이런 부분에서 많은 공격을 받습니다. 왜 기독교가 선교지에서 이런 많은 저항을 받을까요? 그것은 기독교만이 갖고 있는 종교적 특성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유일신을 믿는 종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많은 종교가 있지만은 유일신을 믿는 종교는 기독교와 유대교와 이슬람교, 곧 무슬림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저항을 많이 받는 이유는 우리는 유일한 구원주를 전하고 있습니다. 유일한 구원의 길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종교의 구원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천하의 그 어느 누구도 다른 구원주를 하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셨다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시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나아올 자가 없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타종교들을 인정하지 않을 때 타종교들이 기독교를 배타적이다, 그리고 교만하다, 그리고 독선적이다, 이런 수많은 이유로 기독교를 공격하고 반대하는 이유입니다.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적극적인 전도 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국경을 넘고 문화를 진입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이것이 그들에게 싫은 겁니다. 스스로 찾아서 원하는 사람만 믿기를 원하는데 기독교는 적극적으로 전도를 하기 때문에 이것이 미움을 받는, 저항을 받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사실 기독교가 저항을 받는 내적인 원인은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있는 게 아니라 곧 사람과 사람의 싸움이 아니라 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과의 싸움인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기독교 박해 지수를 보면은 계속 지금 십구 년째 북한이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오픈도어라는 단체에서 기독교 박해 지수를 매년 발표하고 있는데 북한은 계속해서 기독교를 가장 받아들이지 않고 가장 핍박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런 나라들이 계속해서 어, 대부분 무슬림 국가들이 이 십 위권에 해당됩니다. 이런 나라들이 계속해서 기독교 복음을 막고 있지만은 복음은 한 번도 정, 멈춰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복음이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코로나가 만연한 이 시기에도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도 전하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